반갑다. 갓냥이 킹순이다.
오늘은 말이죠. 평소처럼 정기점검과 함께 끝나는 상품 판매와 이벤트를 알아봐야 하는데 이번에 끝나는 게 보너스룸밖에 없어서 마지막으로 보너스룸의 효율만 잠깐 살펴봐요. 참고로 이미 크리스탈로 팔고 있는 카드팩, 옷감이나 마일리지로만 팔고 있는 카경 등의 경우 그냥 무조건 보너스룸에서 사는 게 이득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그럼 태양의 가호부터 살펴볼까요? 태양의 가호는 거래소는 개당 백이십삼 점 구 골이고 보너스룸은 백칠십육 점 팔 골이라 보너스룸에서 사게 되면 개당 오십이 점 구 골 손해예요. 그러니까 이건 보너스 상품인 배아 축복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메넬리크의 서랑 전체 카드 팩이 모두 필요한 게 아니라면 그냥 태양의 가호 따로 배아 축복 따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다음으로 최상급 융화 재료 선택 상자를 살펴봐요. 일단 상급 융화부터 보면 거래소는 개당 이십이 점 칠 골, 보너스룸은 개당 십칠 점 칠 골이라 보너스룸에서 사는 게 더 이득이랍니다. 다음은 최상급 융화인데요. 최상급 융화는 거래소 개당 오십일 점 구 골, 보너스룸 개당 삼십오 점 사 골드라 이것도 보너스룸에서 사는 게 더 이득이에요. 이번엔 명파를 볼까요? 명파는 거래소가 개당 이백이 점 삼 골, 보너스룸이 개당 이백구십사 점 칠 골드라 이건 절대 보너스룸에서 사지 말고 거래소에서 사시길 추천드릴게요. 다만 만약 명파와 옷감과 요지의 항아리, 융화가 다 필요한 분이라면 명파까지 같이 구매해서 요지의 항아리 다섯 개를 보너스로 받는 게 더 좋아요. 마지막으로 돌파석을 살펴봐요. 경명돌부터 보면 거래소가 팔 점 사 골드고 보너스룸이 팔 점 팔 골드라 보너스룸이 조금 손해라는 결론이 나와요. 다만 전이팩과 옷감, 보너스로 주는 전형팩이 모두 필요한 분이라면 다소의 손해를 감수하고도 살 수 있는 수준이라 할 수 있어요. 다만 참명돌의 경우 거래소가 이십 점 영 골이고 보너스룸이 사십사 점 이 골이라 보너스룸에서 사게 되면 무려 두 배가 넘는 가격을 주는 꼴이 돼요. 그러니까 만약 참명돌이 필요한 분이라면 진짜 전형팩이 너무 필요해서 효율 따위 필요 없다 하는 분이 아니라면 어지간해선 거래소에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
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